모든 만물을 다스리시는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단비 한 번 한 번으로 이 땅의 모든 식물들을 먹이시고 입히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손길에 영광과 찬양 올려드립니다. 주님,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눈을 뜨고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무엇보다도 알람을 맞춰놓고 이른 아침에 주님 전으로 달려나온 주의 권속들을 기억해 주시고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은 달려온 마음들이 오니 주께서 예비되어 주시고 준비하신 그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루하루를 기도하며 말씀으로 시작하는 주의 권속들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하시고 주께서 이루시고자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나라와 그 뜻을 기도하는 자, 하나님을 찾는 자를 통해서 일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버지, 우리 많은 환우들이 있습니다. 육체적인 고통을 당한 자들이 있고 또 마음의 병에 걸린 자들 또한 있습니다. 주님, 그 자리가 주님을 만나는 자리가 되게 도와주시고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자리가 되게 하여 주셔서 의미 없는 고통과 아픔으로 끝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고 또 저들의 기도를 통해서 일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믿으며 주님 앞에 기도하는 주의 권속들 가운데 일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열왕기상 8장 22절에서 30, 오늘 매일 성경은 32절까지 되어 있는데요. 30절까지만 같이 봅니다. 내일 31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봅니다. 열왕기상 8장 22절에서 30절까지 같이 한 목소리 읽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이스라엘의 온 회중과 마주서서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위로 하늘과 아래로 땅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 앞에서 행하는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을 지키사 주의 입으로 말씀하신 것을 손으로 이루심이 오늘과 같으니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 자기 길을 삼가서 내가 네 앞에서 행한 것 같이 네 앞에서 행하기만 하면 내게서 나를 이스라엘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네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사오니 이제 다윗을 위하여 그 하신 말씀을 지키시옵소서. 그런즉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주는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이 확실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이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오리까. 그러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이 종이 오늘 주 앞에서 부르짖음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이 거기 있으리라 하신 곳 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주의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주는 그 간구함을 들으시되 주께서 계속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솔로몬의 성전 앞에서 이제 봉헌을 하면서 기도를 드리죠. 이 성전이 이렇게 이렇게 지어졌습니다. 하나님, 이 성전에서 우리가 기도할 때에 들어주십시오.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기도의 문을 열어요. 그리고 다음 주 내일이죠. 내일 31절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하나님께 이런 이런 기도를 드릴 때에 이렇게 응답해 주세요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건강하게 하려면은 우리들이 내 마음이 무엇을 원하고 무엇을 선택하는가 하는 거가 되게 중요해요. 이것을 마음의 시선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내 육신 눈만이 아니라 우리 마음에도 눈이 있잖아요. 이 마음이 무엇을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가 그게 시선이거든요.
세상 것을 향하거나 나의 욕망에 내 시선이, 내 마음이 가 있으면 정말 그것은 세상 따라 살아가는 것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겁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들의 시선은 하나님께 고정이 되어지죠. 농부들이 어떤 씨앗을 심느냐에 따라 그 식물이 키워가는 방법이 다 다르죠. 그래서 농부가 어떤 씨를 심느냐에 따라서 키워가는 방법이 다 다르듯이 오늘 내 마음 안에 어떤 씨앗을 심고 또 무엇을 바라보고 살아가느냐가 내가 인생을 살아가는 모든 방향이 설정이 되어지고 인생의 열매가 결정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들 안엔 복음이 심겨졌고 예수를 바라보지 아니하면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방향과 열매는 헛된 것이 되어져 버리죠. 히브리서 12장 2절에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 예수를 바라보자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믿음의 시작과 믿음의 끝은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예요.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아니면 우리들의 이 신앙은 건강하게 자라갈 수 없어요. 매일 하루를 눈을 뜨고 하루를 살아갈 때에 과연 내 마음이 무엇을 향하고 있는가, 무엇을 바라고 무엇을 선택하고 무엇을 위해서 결정하는가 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해요. 이 아침에 달려나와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들에게 그 시선이 있기에 이 자리까지 온 줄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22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읽었던 것처럼 성전 앞에 올려드리는 기도입니다. 여호와의 제단 앞에, 번제단을 얘기하죠. 그 앞에 모든 사람들이 모였어요. 그리고 하늘을 향해 기도를 합니다. 상상해 보실래요? 이제 성전을, 예루살렘 성전을 다 건축을 했어요. 솔로몬을 비롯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모였어요. 자, 이 장면을 연극의 큰 무대 위에 연극을 올린다라고 생각할 때에 스포트라이트를 어디에다 비출까? 성전에다 비출까? 아니면 그 자리에 모인 회중에 비칠까? 아니면 이 모든 성전을 짓고 막 주관했던 솔로몬을 향해 스포트라이트를 비칠까? 여러분, 어디다 비출 것 같아요?
만약에 어떤 화려하게 만들어진 성전을 탁 이렇게 스포트라이트를 비칠 때는 그나마 업적을 더 이렇게 포커스를 맞출 줄 모르겠어요. 봐라, 우리가 이루어놨다. 네. 모세를 통해 주신 성막 초라했던 그 곳에 그걸 다 없애버리고 금으로 너무나 화려하게 만든 업적을 드러내기 위한 그런 것일지 모르겠어요. 회중에 모인 회중에다가 만약에 조명을 비춰버리면 그것은 어쩌면은 민주주의 방식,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여론, 방향, 이렇게 많이 모였어. 이 성전 앞에 이렇게 많이 모였어. 아마 그것을 드러내는 조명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솔로몬이 비췄다고 한다면 그것은 인본주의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자기 자신을 드러내는 거니까. 그렇죠? 어디에다 그걸 비춰야 되겠습니까? 어디다 포커스를 맞춰야 되겠습니까? 네. 전 성전 안에 있는 법궤 하나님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우리의 시선은 하나님을 맞춰야 돼요. 인간의 만 세운 것들이 아닌 하나님이 이루신 일들. 하나님이 드러나야 합니다. 근데 우리는 하나님보다 자꾸 우리 인간들, 내 자신, 내가 이룬 업적, 이런 것들을 더 드러내고 싶어 하죠. 수많은 사람들이 나를 이렇게 인정한다 하는 또 사람들을 몰이를 또 하고요. 그런 걸 또 받기를 원합니다. 참 사람들은 몰라요. 내 자신은 명예욕이 없다라고 생각하면서 막 하지만 사실 이 세상에 뭐 명예욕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인정받고자 하지 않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 그건 다 거짓이에요. 우리가 살아갈 때엔 진짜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런데 오늘 23절부터 쭉 읽어보게 되면 솔로몬이 봉헌 안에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기도에 매 구절 구절마다 빼놓지 않은 말이 있어요. 여호와 하나님, 주여, 이런 말이 계속해서 나와요. 솔로몬은 지금 이 성전 앞에서 무엇을 기도하냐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하나님께서 이루셨고 하나님께서 다스렸습니다. 이 얘기를 하자는 거예요. 이 얘기를. 여러분, 오늘 우리의 기도에는 이게 담겨져 있어요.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고 나에게 말씀하셨고 나를 여기까지 오게 하셨고 나를 다스리신다는 그 기도가 항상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할 줄 압니다. 이것이 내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여 집중하고 있다고 하는 그 증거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하여 달려가는 자, 하나님을 향하여 집중하는 자, 하나님을 향하여 온 마음을 드리는 자에게 주시는 세 가지 축복이 나와요. 네, 이 축복이 오늘 아침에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여러분들에게 임할 수 있기를 바라고 또한 기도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먼저 23절 봅니다. 23절에 보면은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위로 하늘과 아래로 땅에 주와 같으시니 없나이다. 주께서는 그 다음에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하나님을 향하여 집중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요. 거기에 온 마음으로요. 이 단어가 되게 중요해요. 온 마음으로, 전심으로 라고 하는 마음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는 우주적이라 얘기하죠. 어디에나 있고 언제나 흘러요. 하나님의 은혜는 안 계신 곳이 없어요. 안 흐르는 곳이 없어요. 온 세상에, 온 우주에 하나님의 은혜는 다 있어요. 성령을 임재를 받고 성령 받은 사람들이 제일 먼저 감동하는 것이 이 날아가는 새 한 마리 보고 나무에 흔들리는 나무 잎 하나 보고 감동해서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그 전에 보지 못했던 거, 알지 못했던 하나님 은혜를 뭐요? 얻게 되어지는 거예요. 지금도 이 세상은 하나님 은혜로 가득 차 있어요. 자, 그런데 우리들의 마음이 막혀져 있으면 뭐 하냐 그러면, 네, 그 은혜를 한 방울도 받을 수도 없어. 하나도 받을 수 없어. 온 마음을 열어 하나님 앞에 집중하는 사람에게 오는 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여러분, 예배할 때 누가 은혜를 받아요? 집중하는 자, 하나님께 집중하는 자가 은혜를 받아요. 누가 설교를 하든 어떤 찬양을 하든 어떤 기도를 하든 누가 뭘 하든 하나님께 집중만 하면 돼. 하나님께 집중만 하게 되면 뭐예요? 거기에 은혜가 있어요. 역대하 16장 9절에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를 향하는 자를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시면서 누구를 찾는다고요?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 이 말씀을 누구한테 줬냐 그러면 유다왕 아사왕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책망하면서 주신 거예요. 유다왕 아사왕, 유다의 아사왕이 젊었을 때에 구스라는 나라가 100만의 군대를 이끌고 왔었을 때에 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구스 나라를 100만을 기도하면서 물리쳤어요. 나이가 들었어요.
마음이 흔들렸어요. 몸도 늙고 지력도 떨어지고 하니 그때에 온 북이스라엘이 남유다를 치러 내려온다 하는 소리에 마음이 흔들렸어요, 아사왕이. 그래서 옆에 있는 아람왕 벤하닷을 가가지고 도움을 요청하죠. 그때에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보내가지고 이 아사왕을 야단치는 거예요. 너가 젊었을 때 나를 향했던 그 마음이 나이가 들어서도 뭐요? 향할 수 있기를 원한다. 전심으로 나를 찾으면 되는데 뭐요? 마음이 흐려지니 하나님을 의지하는 게 아니라 다른 나라를 의지하는 거예요. 이방 나라를 붙잡는 거예요. 그것에 대해 야단친 거거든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요, 하나님만을 집중하십시오. 세상을 붙잡는 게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지 않는 하나님을 온 마음으로 의지할 때 거기에 은혜를 부어주세요. 24절에 보세요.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을 지키사 주의 입으로 말씀하신 것을 손으로 이루심을 오늘과 같아요. 이루시는 하나님. 이게 축복이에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시는 하나님. 지금 솔로몬은 자기의 아버지를 통해서 말씀하신 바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이루었어 이렇게 말하고 싶을지도 모르겠어요. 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내 아버지에게 말씀하셨던 그 말씀대로 지금 이루어졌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우리들에게도 변함없는 말씀을 하십니다. 사람의 말은 빈말이 많아요. 사람들의 말은 흘러가는 말들이 많아요. 하지만 하나님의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요, 하나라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대로 이루어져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듣다가 이해가 되지 아니하고 하더라도 아멘으로 받으십시오. 내 생각과 내 판단과 맞지 아니하여도 아멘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수 있다면 아멘과 동시에 이루어집니다. 열왕기하 3장에 보시면은요, 모압이라고 하는 이방 나라가 이스라엘을 공격할 때에 엘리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엘리사에게 하나님 응답을 하시는데, 지금 그 이스라엘의 민족이 서 있는 그 산 골짜기에 땅을 파게끔 만들어요. 지금 모압이란 나라가 이스라엘을 치려고 막 대군을 이끌고 왔는데 하나님의 응답은 땅 파라는 거예요. 계곡에 땅 파라는 거예요. 피해 무슨 방법을 주셔야 되는데 납득이 안 되는 거야. 이 전쟁 속에. 이스라엘 백성은 땅을 파요. 땅을 파니까 더 계속 파니까 뭐가 나와요? 계곡에 땅 파 뭐가 나와요? 물 나오죠. 물이 막 흘러요. 잘잘 막 흘러 넘칠 정도로.
자, 그런데 태양이 지면서 태양이 물빛을 비추니 그 땅을 판 물이 뭐처럼 보일까? 모압 사람들에게는 핏빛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 물빛이 핏빛으로 본 모압 군대들이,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네들끼리 싸워서 두려워서 자기네끼리 싸워도 죽었구나, 이렇게 아마 착각을 했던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아무것도 모르고 무장해제하고 이스라엘의 군대 안에 들어오죠. 그걸 뭐예요? 하나님은 치게 만들었어요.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우리들의 방법과 하나님 방법은 너무 달라요. 하나님이 하게 하신다, 하나님을 이기게 하신다라면 이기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을 이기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통해서 일하실 분, 우리를 반드시 승리하게 하시고 이루시는 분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믿고 나아가십시오. 반드시 하나님 이루십니다. 하나님께 집중하는 사람은 이루시는 것을 우리는 맛볼 수 있어요. 이게 축복이에요. 마지막 하나 더 27절부터 30절까지 보게 되어지면 기도를 들어주신 축복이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27절을 보게 되어지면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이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 건축한 이 성이 오리까? 하나님을 어떻게 이 우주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이 성전에 모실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다는 거죠. 자, 그런데 그 크신 하나님을 성전을 다 하나님을 다 임하지 못하지만 지금 솔로몬의 기도 안에 무엇이 담겨져 있냐면 하나님의 이름이 이곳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눈이 이 성전에 있습니다. 네, 이걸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화려하게 지은 성전에 하나님을 모실 수 없지만 이 성전에 하나님은 보고 계시고 하나님이 기억하십니다. 여러분, 교회라고 하는 것이 이런 이미지예요. 여러분, 이곳에 하나님 어떻게 가둬둘 수 있겠어요? 믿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찬양하고 기도하는 곳에 내가 보고 있을게. 내가 그 마음이 있어. 이게 바로 성전의 의미이거든요. 하나님은 우리들의 기도를 들으세요. 예, 어렵고 힘들 때나 좋을 때나 다 들으세요. 자, 근데 여러분, 제가 목회하면서요, 참 신기한 걸 경험했어요. 평상시에는 아무 문제 없었을 때에는 열심히 교회 나와서도 기도하고 예배도 드리는데요, 꼭 문제가 있고 아픔이 있으면 제일 먼저 하는 것이 교회를 끊거나 기도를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왜 그럴까?
네. 여러분, 우리는 더 기도해야 되잖아요. 더 붙잡아야 되잖아요. 힘들고 어려울 때 더 하나님을 붙잡으려고, 아픔이 있을 때 더 주께 나가려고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건데, 우리는 그럴 때 우리는 뭐요? 예, 교회부터 끊는 경우가 너무나 많아요. 여러분, 하나님은 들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좋을 때든 그렇지 않을 때든 주께 나올 수 있으셔야 돼요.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반드시 들으신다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붙잡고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 집중하는 자에게 주시는 세 가지 축복이 있어요. 은혜를 주셔요. 또 약속하신 바대로 이루시는 분이시고, 또 무엇을 우리가 기도하든 하나님 듣고 계신다는 사실, 이 성전에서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사이에 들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여러분 속에 있는 어려움이든 또 아픈 것이든 바라는 것이든 주께 기도하는 시간 되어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